자료를 정리해야 하는데. 언니, 어떻게 하면 언니처럼 날씬해질 수 있지?
왜? 다이어트라도 하게? 지금이 딱 보기 좋구만. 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야?
언니도 참. 이것 좀 봐. 난 키에 비해 몸무게가 더 나가니까 당연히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고.
어디 봐. 근데 이거 어디서 난 통계 자료인데? 이렇게 보기 힘들지? 좀 더 쉽게 정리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은 없나?
도수 분포표나 히스토그램, 줄기와 잎 그림을 사용하면 자료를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김통계 선생님과 함께 학습해보기로 해요. 자, 준비됐으면 오늘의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이번 차시에는 먼저 통계학의 개념, 자료의 종류와 기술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히스토그램 그리기, 상대 도수 밀도 및 히스토그램, 줄기와 잎 그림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학습하게 되면 여러분은 기술 통계량이 왜 필요한지 설명할 수 있으며 여러 가지 통계적인 정리 방법을 설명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통계학 인식. 오늘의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정의한 통계학의 개념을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불확실성을 포함한 특정 현상을 잘 인식하고 파악하는 일이 바로 통계학이라고 했었어요.
이를 적절하게 표현 전달하는 일 역시 통계학 맞죠?
네, 잘들 알고 계시네요. 이 외에도 현상의 주요 특성을 추출, 요약, 기술하는 일, 그리고 현상과 관련한 입장 정립이나 의사결정을 수행하는 일 역시 통계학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예를 통해 이러한 네 단계의 개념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해 봅시다. 김통계 선생님!
예를 들어 A지역의 주민들이 특정 정책에 대하여 찬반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 있다고 합시다. 이와 같은 현상은 우리 주위에서 아주 많이 접하는 모습이죠. 바로 앞의 예와 같은 상황에서 먼저 불확실성이 있는 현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보시는 것과 같이 연구자가 스스로 생각할 때 A지역 주민들의 생각이 엇갈릴 것이라고 판단하는 주관적 인식이 있습니다. 반면 연구자가 A지역 주민들을 모두 만나보거나 일부를 만나서 그들의 의중을 알아보는 객관적 인식, 경험적 인식이 있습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일부를 만나서 알아볼 것이고 이 일부를 어떻게 정할 것인가 하는 것이 또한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는 적절히 선택된 표본에서 조사하였다고 합시다. 다음으로 적절한 표현, 전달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단순하게 본다면 다음의 두 가지 모습일 것입니다. 즉, 경험적 인식을 한 연구자의 표현과 전달 내용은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계산의 정확성은 따져볼 수 있겠지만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관적 인식을 한 연구자의 30%쯤이란 표현은 듣는 사람들의 태도, 즉 전달자에 대한 신뢰감에 따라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A지역 전 주민의 뜻을 다 조사하지 않고서는 이 연구자의 발언인 30%쯤에 대하여 사실적인 확인을 할 수가 없으며 단지 자신이 갖고 있는 주관적인 생각을 하나의 견해로서 제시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다음으로 현상의 주요 특성을 추출, 요약 기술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앞에서 설정한 예에서는 지지율이거나 반대율이 주요 특성이 되기 때문에 단순한 기술이거나 그래프로서 나타낸다면 원그래프 같은 것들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상과 관련된 입장 정리나 의사결정을 수행하는 일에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예컨대 지지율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예산 및 지역사업 추진 방안 등이 결정되어야 한다면 연구자의 입장 정리 과정이나 의사결정 과정을 주민 모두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때 주관적 인식만으로 접근한다면 반대자들의 주관과 부딪히게 되어 대화와 이해를 통한 설득은 어렵게 됩니다. 반대로 경험적 인식 결과로만 접근한다면 A지역 전체 주민을 조사한 것도 아니고 일부 주민만 조사한 것이란 문제 앞에서 또한 갈등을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두 가지 방법을 적절하게 결합하는 소위 귀납적 연역주의를 따르는 방법론들을 통계학에서는 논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모 연구기관에서는 어느 지역 청소년들의 생활 만족도를 파악하여 청소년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하여 해당 지역의 청소년 100명을 표본으로 추출하여 다음의 자료를 얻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앞에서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 마음껏 얘기해 보십시오.
100명을 추출해서 조사한 자료를 통해서 현상을 파악하는 것이니까 경험적 인식 방법을 사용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구기관에서 표본을 뽑아서 자료를 구하려고 했을 때에는 이 지역 청소년들의 생활 만족도가 청소년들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앞에 정책 지지 여부에 관한 예에서처럼 구체적으로 30% 등의 수치로까지 생각한 것은 아니지만 다양할 것이다 라는 주관적 입장은 있었기 때문에 두 가지 인식 방법이 결합되어 있다고 봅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의견이었습니다. 만약 연구기관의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았다면 한 사람만 조사하여 그 값으로 이 지역 청소년의 생활 만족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이 기관에서는 표본조사를 했으니까 구체적이진 않지만 다양성이 있다는 주관적 입장이 전제되었다는 말이군요. 이렇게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다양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입장이 바로 통계학의 시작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이렇게 추측해보면 어떨까요? 연구기관 측에서 표본조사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입장을 갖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즉 청소년들의 생활 만족도는 보통 청소년들의 경우는 대개 비슷할 텐데 구체적인 정도는 모르지만 일부 아주 부정적인 집단과 아주 긍정적인 집단이 있다. 이렇게 되면 연구기관 입장에서는 상당한 정도의 주관적 인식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현상을 바라보는 입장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에서 멈추고 일단은 자료가 제시되었다고 하고 이 자료에 대해서만 얘기를 계속합시다. 아까 나궁금 씨가 말한 100명의 자료를 지금과 같이 숫자 100개를 기록한 보고서나 입력한 파일 형태 말고 보다 적절한 표현 전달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100명의 점수를 쭉 보니까 이 지역 청소년들의 생활 만족도가 머리에 좀 들어옵니까? 앞에 예에서처럼 1000명 중 415명의 반대는 확실하게 들어오는데요. 숫자 100개가 머릿속을 지나가니까 헷갈리네요.
그런데 앞에 예에서 1000명 중 415명 반대는 본래 자료는 아니잖아요. 본래 자료는 1000명이 응답한 찬반으로 표현된 1000개의 응답치니까요. 그걸 그대로 보면 앞에 100명의 생활 만족도 점수를 보는 것보다 더 피곤할 수도 있었겠는데요.
그렇다면 예 1과 같이 예 2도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 케이스가 너무 많이 나타나서 오히려 더 머리가 아파졌어요. 무언가 다른 방법이 있어야겠어요.
제가 봐도 조금 피곤하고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정책 지지 여부는 응답 내용이 찬반 두 가지인데 생활 만족도는 응답 내용을 쭉 조사해보니까 서로 다른 생활 만족도 점수가 63가지나 되네요.
정확한 지적이네요. 결국 자료를 보거나 또는 조사 항목을 볼 때 먼저 그 자료가 가질 수 있는 다양성의 개수를 생각해야죠.
제 생각엔 한열심 씨의 의견처럼 자료의 값의 종류가 몇 개 안 되면 그 값 각각에 대하여 그 값이 나타난 횟수, 즉 도수를 세어서 표현하고요. 그 종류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값 하나하나에 대해 도수를 구하여 표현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자료의 값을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하는 것이 좋겠어요.
그룹으로 나눈다는 것은 좋은 생각이네요. 그럼 자료의 값의 종류가 몇 개까지면 각각의 도수를 구하고 얼마나 많으면 그룹으로 나눠야 할까요?
그거야 각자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닌가요? 피곤하지 않으면 각각으로 하고 복잡하면 그룹으로 하고요.
그런 방식은 너무 주관적인 것 아닌가요? 안 되겠습니다. 그 정도에서 일단 정리합시다. 두 사람의 대화가 너무 전문가 수준이어서 논쟁이 끝날 것 같지 않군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자료의 종류와 기술.
통계학의 주요 개념을 두고 벌인 두 분의 열띤 논쟁은 아주 인상 깊었어요.
별 말씀을요. 그냥 제 생각을 허심탄회하게 얘기했을 뿐인데요, 뭐.
네, 맞아요.
우하하, 그런가요? 어쨌든 남은 시간도 그렇게만 관심을 계속 기울여 주시고요. 계속해서 자료의 종류로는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떻게 기술해야 하는지를 역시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합시다. 김통계 선생님.
우리가 지금까지 한 논의의 핵심은 자료에 나타나는 값의 종류가 많다 작다입니다. 이러한 논의를 잘 하기 위해서 통계학에서는 자료를 수집하려고 하거나 수집된 자료를 분석하려고 할 때 자료를 바라보는 관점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첫 번째 관점은 관찰값이 수적 의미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질적 자료와 양적 자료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적 자료란 수적 의미가 없이 범주를 나타내고 양적 자료란 관찰값이 수적 의미를 가집니다. 앞에서 살펴본 각각의 예제들이 질적 자료인지 양적 자료인지를 줄긋기를 통해 확인해 보십시오. 정책 지지 여부를 찬반으로 응답한 자료에서 정책 지지 여부는 찬성을 0, 반대는 1이라고 표시했어도 질적 자료입니다. 왜냐하면 0, 1은 수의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 생활 만족도 자료는 42, 53 등의 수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양적 자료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관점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관점은 양적 자료를 바라보는 관점인데 조금 어렵습니다. 왜 어려운가 하면 관찰된 값을 보는 것이 아니고 관찰된 속성을 주목해야 하기 때문이죠. 즉, 자료로 표현되는 관심 있는 현상의 속성에 따라 연속형 변수, 이산형 변수로 구분해서 보는 관점입니다.
어떤 것을 연속형 변수라 하고 또 어떤 것을 이산형 변수라고 하나요?
생활 만족도라는 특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특성은 100점 만점의 점수로 관찰될 텐데요. 만약 97.5점이 관찰되었다면 의미가 전달이 됩니까? 네. 비교적 만족스럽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요. 그럼 이번엔 신장을 조사한 자료가 있다고 합시다. 아마도 센티미터까지 나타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신장이 170.475cm로 관찰되었다면 말이 됩니까?
좀 웃기지만 말은 되죠?
예, 좋습니다. 웃기고 안 웃기고가 아니라 의미는 전달이 되는 것이 중요하죠. 바로 이런 자료를 연속형 자료라고 하고 이러한 자료로 표현된 속성을 연속형 변수라고 합니다.
의미가 안 되는 것도 있나요?
그럼요. 어느 기관에서 매주 월요일에 접수되는 고객 불만 접수에 관한 1년간 자료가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어느 월요일 고객 불만 접수 건수로서 3.2가 관찰되었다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이것은 고객불만 접수건인데.
바로 이런 자료나 특성은 이산형 자료, 이산형 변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끌어다 넣기를 해보면서 연속형 변수와 이산형 변수를 가려볼까요? 보기에 알맞은 것을 빈 곳에 끌어다 넣기를 해보세요. 이해가 잘 안 된다고요? 나궁금 씨와 한열심 씨가 열심히 논쟁을 벌였던 정책 지지 여부의 예, 기억하시죠? 그 예는 바로 이와 같은 도수 분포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도수는 585명, 415명을 말합니다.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 자료는 양적 자료이고 한 달 생활비는 연속형 변수입니다. 서로 다른 종류의 숫자값이 4가지뿐이므로 구간을 나눌 필요는 없다고 판단됩니다. 자, 이 자료를 가지고 도수 분포표를 그리면 어떨까요? 네, 바로 이와 같은 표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도수 분포표를 X축에는 관찰값, Y축은 도수로 하여 막대 그래프를 그리면 어떨까요? 네, 바로 이런 그래프로 그릴 수 있습니다. 자료를 보기 쉽게 정리했다, 뭐 그런 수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히스토그램 그리기.
정책 지지 여부의 예를 도수 분포표 또는 막대 그래프로 그려봤더니 자료가 한눈에 파악되고 정말 좋은데요. 생활 만족도와 같은 예도 도수 분포표로 나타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도수 분포표도 좋지만 히스토그램 같은 것으로 나타내면 자료가 좀 더 한눈에 파악될 것 같은데요.
네, 두 분의 의견대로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도수 분포표도 그려보고 히스토그램도 그려보도록 합시다. 김통계 선생님.
이 자료도 양적 자료이고 생활 만족도는 연속형 변수입니다. 서로 다른 종류의 숫자값이 상당히 많다고 느껴져서 구간을 나누는 것이 좋겠습니다. 적당한 계급 구간을 정합시다. 여기서는 최소값이 7이고 최대값이 93이므로 5에서 95까지로 하고 구간을 6개 정도로 하면 총 계급 구간의 폭이 다음과 같이 되겠군요.
분석한 자료를 가지고 도수 분포표를 먼저 그려보면 이와 같습니다. 이 도수 분포표를 참고해 히스토그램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대 도수 밀도.
앞에 나온 도수 분포표에서 상대 누적 도수까지 이해가 되는데요. 상대 도수 밀도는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설명하자면 긴데 간략히 말해 상대 도수를 구간의 폭으로 나눈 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알아봅시다. 김통계 선생님.
네, 상대 도수를 구간의 폭으로 나눈 값이 상대 도수 밀도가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도수 분포표의 삼행에서 상대 도수 밀도를 구해볼까요? 35 이상 50 미만인 계급 구간의 상대 도수가 0.27이니까 계급 구간의 폭 15로 나눠주면 0.018이 되는 거 맞죠?
그런데 상대 도수 밀도라는 건 왜 구하나요? 또 무슨 의미가 있죠?
좀 어렵긴 한데 우선 생활 만족도가 35 이상 50 미만인 응답자가 몇 명이고 전체의 몇 퍼센트입니까? 27명이고 27%인데요. 그럼 35 이상 40 미만인 응답자는 몇 퍼센트일까요?
도수 분포표만 보고는 모르겠는데요.
9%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그런 값을 생각했습니까? 35 이상 50 미만이 27%인데 35 이상 40 미만인 사람은 구간이 3분의 1로 줄어들었으니까 27%의 3분의 1, 즉 9%라고 추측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그럼 혹시 35 이상에서 50 미만에서는 폭이 1인 구간의 경우 27%를 15로 나눠 1.8%가 되고 또 이걸 두고 상대 도수 밀도라고 하는 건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35 이상 50 미만에서는 폭이 1인 구간이 1.8%, 50 이상 65 미만에서는 폭이 1인 구간이 1.3%로 추측되는 것이죠.
아하, 그런 거군요. 그런데 선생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각 구간의 도수를 모두 더하면 전체 응답자 수인 100이 되고 각 구간의 상대 도수를 모두 더하면 1이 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상대 도수 밀도를 다 더하면 이상한 값이 나오네요. 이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죠?
네, 대단한 관찰력입니다. 도수나 상대도수는 그것의 총합이 의미를 갖게 되지만 상대도수 밀도는 그 값 자체는 다소 비현실적입니다.
즉 폭이 1인 구간, 예컨대 35 이상 36 미만인 구간에 있는 응답자의 비율이 1.8%란 뜻이죠. 따라서 상대도수 밀도의 값은 그냥 해석하면 감이 잘 안 잡히고 상대도수 밀도 값과 계급 구간의 폭을 곱한 값, 즉 해당 기둥의 면적이 상대도수를 의미하게 되기 때문에 상대도수로 바꾸어서 해석하는 것이 쉽습니다.
그럼 상대도수 밀도 값은 별로 쓰이지 않겠네요? 그 값으로만은 해석도 잘 안 되는데.
꼭 그렇다고는 할 순 없죠. 이유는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도수 분포표가 작성되었으니까 이것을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다들 어떻게 그려야 할지 감 잡으셨죠? 잠깐만요. 도수, 상대도수, 상대도수 밀도 중에서 어느 것으로 그려야 하죠? 보통은 무엇으로 그리나요? 보통 도수로 하지 않나요?
어떨 때는 상대 도수도 사용하는 것 같던데요?
네, 두 분의 말씀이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단지 그래프로 나타내고자 하는 주된 목적이 무엇인지에 따라 결정을 하면 됩니다. 이것은 각자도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린 일단 Y축을 상대도수로 그려보겠습니다. Y축에 상대도수라고 쓰는 것 잊지 마세요.
히스토그램 읽기.
앞에서 김통계 선생님이 그려주신 히스토그램을 보긴 했는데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옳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전체적인 모양은 산 모양으로 대체로 대칭적인 것 같긴 한데.
네, 한열심 씨가 제대로 보긴 했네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중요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역시 김통계 선생님을 모시고 좀 더 정확히 이해해보기로 합시다. 김통계 선생님.
이 히스토그램을 보고 알아낼 수 있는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이상점의 유무란 말 그대로 이상점이 나타나는지를 본다는 겁니다. 그런데 생활 만족도 자료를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에서 이렇게 특이한 관찰치가 보이진 않죠. 그런데 다음에 가상적인 자료를 한번 보십시오. 히스토그램을 복습할 겸 같이 한번 더 그려볼까요? 이 자료에서 최소값은 7이고 최대값은 123이므로 5에서 125까지 6구간으로 제한한다면 계급 구간의 폭은 다음과 같이 하면 됩니다. 도수 분포표와 히스토그램이 어떻게 그려졌는지 탭을 클릭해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그런데 도수 분포표나 히스토그램에서 105에서 125 사이에 하나의 개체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전체 자료 중에서 다소 튀는 값인 것 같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이상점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 속한 값 123에 대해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혹시 입력에 오류가 있었는지, 아니면 기록에 문제가 있었는지, 아니면 부실한 관찰값인지, 아니면 이와 같은 큰 값을 갖는 개체가 실제로 있는지 등등을 검토하게 됩니다. 만약 구간을 8구간으로 하면 다음과 같이 되어 도수 분포표와 히스토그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구간을 나누니까 이상점이 더 확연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상점의 발견도 히스토그램을 바라볼 때 마음에 두어야 하는 사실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줄기와 잎 그림.
히스토그램을 그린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구간을 나눌 때도 생각을 많이 해야 하고 상대 도수 밀도까지 생각해야 하니까요. 뭐 간단하게 나타낼 방법이 없습니까?
줄기와 잎 그림이란 것이 있습니다.
나무 줄기와 잎을 이용해 뭔가 그림을 그리나 보죠?
네, 자세한 내용은 역시 김통계 선생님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김통계 선생님.
줄기와 잎 그림에 대해 직접 설명하기 전에 제가 먼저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림이 해석이 됩니까? 감이 잡힙니다. 수직선 왼쪽에 0이라고 쓰인 가로줄은 관찰값이 10 미만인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고, 1이라고 쓰인 줄은 10 이상 20 미만인 관찰값의 끝자리 숫자를 나타내는 것 아닌가요? 네, 맞았어요. 자료의 수치를 보고 끝자리 숫자들을 그 앞자리 숫자들의 잎으로 보고 모아놓은 것이죠. 10점대 모여라 이런 식입니다. 이 정도면 쉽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구간을 나눌 일이 없겠네요. 특징은 히스토그램을 봤을 때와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맨 아래쪽에 이상점도 나타나네요.
꼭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구간을 나눌 때 히스토그램처럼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고민을 해야 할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자료가 있는데 만약에 그 자료들이 모두 10에서 19 사이의 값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줄기는 10점대 하나밖에 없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10점대를 상과 하로 나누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이란 것은 10에서 14의 숫자들을 열거하는 한 줄기가 되겠고, 하나는 15에서 19 사이의 숫자들을 정리하는 방법이죠. 또한 5개의 중간 줄기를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에서 11, 12에서 13, 14에서 15, 16에서 17, 18에서 19를 한 줄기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 있는 시사 칼럼입니다. 견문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